KBS 대전 생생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5일 화요일 KBS 대전 생생뉴스 방석준입니다. 14세기 중세 유럽을 죽음의 공포로 몰고 간 페스트는 당시 의술로는 발병 원인도 치료법도 알 수 없었기에 그저 신이 내린 형벌로만 인식됐습니다. 이 병으로 1340년대 유럽 인구의 5분의 1 내지 3분의 1이 희생됐다고 합니다. 페스트가 휩쓸고 간 유럽은 처참하게 변했습니다. 인구가 급격하게 줄면서 중세 유럽을 지탱하던 봉건제도가 무너졌고 경제체제도 일대 변혁을 맞게 됐습니다. 알베르 까뮈는 소설 페스트에서 비극적인 현실 속에서 의연히 운명과 대결하는 인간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무서운 전염병이 휩쓴 폐쇄된 도시에서 재앙에 대응하는 사람들의 각기 다른 모습이 묘사됩니다. 그들의 모습을 통해 절망과 맞서는 것은 결국 행복에 대한 의지며 잔혹한 현실과 죽음 앞에서도 희망을 놓지 않는 것이야말로 이 부조리한 세상에 대한 진정한 반항임을 얘기합니다. 코로나19는 페스트에 비하면 어려운 감염병이 아닙니다. 우리도 희망까지 놓아서는 안 됩니다. 이에 맞서기 위해 헌혈차에 오르고 마스크를 사재기하지 않으며 손을 자주 씻고 기침 예절을 지켜 남들을 보호하기 위해 나선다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먼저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지난 주말 사이 대전에서만 코로나19 확진자가 3명이 나오면서 방역당국이 2차 감염 차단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시민 불안을 줄이기 위해 확진자의 이동 동선을 모두 공개하고 자가격리 강화 대책도 내놨습니다. 대전 시내 5개 보건소는 일반 진료 없이 감염병 업무만 전담하고 심각 단계가 끝날 때까지 체육관 등 2,000개 넘는 다중이용시설이 폐쇄됩니다. 지역교육청은 방과 후 학교와 개방시설 운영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을지대학교 병원이 마스크를 쓰지 않는 방문객들의 병원 출입을 당분간 전면 금지합니다. 천주교 대전교구는 다음 달 9일까지 대전 지역 모든 성당과 성지, 수도원 미사를 잠정 중단했습니다. 국립중앙과학관도 다음 달 2일까지 임시 휴관합니다. 이번 주말 대전 홈에서 열릴 예정이던 프로축구 대전 하나시티즌의 개막전도 잠정 연기됐습니다. 곳곳에서 마스크 품귀 현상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대형 할인점에 마스크를 사려는 시민 수백 명이 줄을 서는 진풍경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얼마 안 있으면 101주년 3.1절이지만 올해는 코로나19 여파로 관련 행사가 대부분 취소될 전망입니다. 3.1절의 상징성 때문에 소규모라도 행사를 열 계획이었지만 독립기념관과 많은 자치단체가 행사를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대전상공회의소가 대전 충남 혁신도시 지정을 위한 국가균형발전특별법 개정안의 국회 본회의 통과를 촉구했습니다. 한편 국가균형발전특별법 개정안 처리 일정에 차질이 우려됩니다. 국회의원회관에서 개최된 행사 참석자가 확진자로 밝혀짐에 따라 상임위원회 회의와 본회의 개최 등이 방역 등으로 취소되거나 순연됐습니다. 균특법 개정안 등이 처리될 예정이었던 내일 법제사법위원회 전체 회의와 27일 본회의 일정도 순연될 가능성이 커 대전시 등이 대응 방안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대면 접촉 선거운동이 전면 중단되거나 대규모 집회가 사라진 가운데 민주당이 1차 경선에 들어갔습니다. 미래통합당은 세종과 충남 선거구 공천 신청자에 대한 추가 면접을 실시했습니다. 충남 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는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와 관련해 예비 후보자가 실시한 선거 여론조사 결과를 공포한 혐의로 예비 후보자 A씨와 A씨의 선거사무장 B씨를 대전지검 공주지청에 고발했습니다. 대전지법 형사 6단독 문홍주 판사는 일감을 몰아준 대가로 뒷돈을 챙긴 혐의로 기소된 대전 개인택시조합 전 이사장 61살 A씨에게 징역 1년 6월에 추징금 1억 9,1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대전 삼성 1구역 재건축 사업 시공사로 SK건설이 선정됐습니다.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였습니다. 뉴스브리핑 순서입니다. KBS 대전 보도국의 조정아 기자 나와 있습니다. 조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코로나19 확진자가 하루가 다르게 늘고 있지요. 정말 참 심란합니다. 먼저 우리 지역 상황부터 알려주시죠.
네, 일단 우리 지역은 주말 사이 대전 3명과 세종, 충남 각각 1명의 확진자가 나온 뒤 추가 확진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자가격리와 능동감시 중인 시도민은 모두 1,400여 명에 달하고 있는데요. 정부가 그제 코로나19 대응 수위를 최고 수준인 심각 단계로 격상하면서 지자체 대응 수위도 한층 강화됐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자가격리자 관리에 관한 겁니다. 최근 자가격리 조치가 내려진 의심 환자나 확진자가 이를 어기고 임의 외출을 해서 논란이 많았잖아요.
예,
지자체를 이를 막기 위해 전담부서를 지정하고 5개 자치구와 동주민센터 직원 등 1대1 모니터링 인력을 확대 구축했습니다. 또 관할 소방서 경찰서와 협력해 모니터링을 기존 하루 2회에서 4회 이상으로 늘리기로 했고요. 또 특히 자가격리 준칙을 위반할 경우에는 벌금 300만 원을 부과할 예정이기 때문에 혹시나 외출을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자가격리자분들은 꼭 벌금 때문이 아니더라도 지역 확산을 막기 위해서 절대 삼가셔야겠습니다.
타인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됩니다.
네.
모두 경각심을 갖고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코로나19가 전염병이 높은 감염병인 만큼 나 하나쯤 이런 생각 정말 버리셔야 합니다. 또 많은 대응책들이 나왔죠?
네, 우선 대전시는 재난안전대책본부의 본부장을 시장으로 격상했고요. 또 전담부서인 보건복지국은 물론 모든 부서의 최우선 과제를 감염병 대응에 맞추고 10개 실무반으로 조직을 재편했습니다. 또 관내 보건소 5곳의 일반 업무는 모두 중단되고 코로나19에 전념하도록 했고요. 비상시에 대비해 보건소의 음압 텐트를 활용한 이동진료소가 설치되고 거동 불편자를 위한 이동 검체 채취팀도 운영됩니다. 현재 대전시가 확보한 57개 음압병상 외에도 집단 감염에 대비해 제2시립요양병원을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추가 지정했습니다. 코로나19로 확진된 군인 1명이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는 국군 대전병원도 80여 개 병상이 있는 만큼 필요에 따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지자체뿐만 아니라 교육계도 대책을 마련하기 분주할 텐데 교육부가 전국 모든 학교의 개학을 일주일 연기했죠. 지역교육청은 어떤가요?
네, 일단 먼저 봄방학에 들어가지 않은 대전 지역 학교 31곳의 학사 운영을 조기 종료하기로 했습니다. 또 교육청 소속 학생 수영장과 도서관 등 개방시설도 2주간 문을 닫고 관내 학원들의 휴원을 권고했고요. 보건교사가 없는 학교에는 간호사 자격증을 지닌 보건인력을 한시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우려가 중국인 유학생의 대규모 입국인데요. 목원대의 경우 중국 유학생이 2주간 임시 생활할 기숙사를 소독하고 입국 학생도 인천공항에서부터 직접 수송할 예정입니다.
네.
또 대학들은 특히 정기통화로 국내에 이미 체류 중인 중국인 유학생의 건강을 수시로 확인 중입니다. 한편 대전시는 유학생들의 기숙사 수용으로 인한 국내 학생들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유성 유스호스텔과 KT연수원 등을 국내 학생 생활시설로 확보했습니다.
예, 이 민간 시설을 감염병 극복을 위해 내놓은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두 달도 안 남은 총선이 국민들의 관심사에서 사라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런 가운데 민주당이 어제부터 1차 경선에 들어갔죠?
네, 경선이 시작된 민주당 지역구는 대전 한 곳과 충남 두 곳입니다. 대전은 유성을에서 이상민 의원과 김종란 전 대전시 정책자문관이, 또 논산 계룡 금산에서는 김종민 의원과 양승숙 전 장군이, 당진은 어기구 의원과 한광희 예비후보가 경합을 펼칩니다. 민주당은 또 대전, 세종, 충남 19곳 가운데 단수 지역 9곳도 결정했고요. 이런 가운데 미래통합당은 추가 공천 면접을 실시하면서 세종시와 대전 서구을, 유성갑, 천안갑, 천안병, 아산을, 논산 계룡 금산, 홍성 예산 8곳에서 치열한 경합이 예상됩니다.
네. 이 밖에 밤사이 사건 사고 있었나요?
조용했습니다.
뉴스브리핑 조정아 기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생생정보입니다.
충남교육청은 감염병 위기 경보가 심각으로 격상되면서 유치원과 초중고 개학이 연기됨에 따라 개학 전까지 온종일 돌봄 교실을 특별 운영합니다. 홍성군은 정부 위기 단계가 최고 단계인 심각으로 격상됨에 따라 홍성군 장애인 스포츠센터와 홍성군 장애인 종합복지관, 홍성군 노인종합복지관, 홍성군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 등 다중이용시설을 임시 휴관했습니다. 경로당 371곳과 홍성군 공동육아나눔터 3곳, 홍성군 여성회관 교육도 전면 휴관 및 운영 중단에 들어갔습니다. 대전시가 자원봉사자들이 사고를 당하면 최대 2억 원을 보상받을 수 있는 종합보험에 가입했습니다. 1365 자원봉사 포털 시스템에 가입한 뒤 안심하고 자원봉사활동에 참여하면 됩니다. LH 대전 충남본부가 대전과 천안의 청년 매입 임대주택 260여 세대의 예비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다음 달 2일 오후 4시까지 LH 청약센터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대전문화재단이 대전무형유산 기획공연 운영단체를 공모합니다. 신청은 대전문화재단 홈페이지 사업공모에서 지원 신청서를 다운받아 작성한 후 오늘부터 28일까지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날씨입니다. 현재 대전과 세종, 충남 전역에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전 7시 현재 강수량은 부여가 37.2mm로 가장 많고 계룡 31.5, 대전 28.8, 홍성 24mm 등입니다. 이번 비는 20에서 60mm가량 더 내리다 밤부터 차차 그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천 12도, 논산 10도, 대전 8도 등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아침 최저기온은 영상 2도에서 5도, 낮 최고기온은 10도에서 14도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생생정보였습니다.
생생한 뉴스, 깊이 있는 이슈 분석. 여러분은 지금 방석준 앵커와 함께하는 KBS 대전 생생뉴스를 듣고 계십니다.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빠르게 늘어나면서 정부는 감염병 위기 경보 수준을 심각 수준으로 격상했습니다. 이렇게 코로나19가 전국으로 확산되면서 유통과 외식, 여행업계를 비롯한 소상공인들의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충남 소상공인의 체감 경기 악화는 2015년 메르스 사태보다 더욱 심각하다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 생생 인터뷰에서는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충남 소상공인들의 피해와 관련해서 충남연구원 이민정 경제산업연구실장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이민정 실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충남연구원 이민정입니다.
네, 충남연구원이 아주 발빠르게 소상공인들의 그 실태에 대해서 조사를 하셨는데 이 코로나19가 전국으로 확산이 되면서 숙박, 음식점, 서비스업, 제조업 등 소상공인들의 피해가 커지고 있죠.
네. 네.
이런 가운데 충남연구원이 이것으로 인한 소상공인의 영향을 모니터링을 하셨죠?
예, 저희 연구원의 박사님들께서 관광 분야, 자동차 산업 분야 피해 추정 연구를 이미 발표해 왔던 거는 보도자료를 통해서 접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소상공인 분야는 피해 추정으로 가기보다는 모니터링을 통해서 현장의 목소리를 전하는 것이 좀 더 의미 있을 거라는 판단하에 1대1 면접의 설문 방식을 통해서 모니터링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모니터링 기간 동안에 코로나19 관련한 상황이 너무 급박하게 변화가 되어서 결과를 좀 더 적극적으로 해석해야 한다는 점이 달라진 측면 같습니다.
예. 예. 모니터링 과정 중에서도 그 상황이 많이 변했죠.
예.
하루가 다르게 200명 이상이 하루에 늘기도 하고 확진자가 그랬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이 충남 소상공인들의 체감 경기 어떤지 전반적인 조사 내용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조사 기간은 5일부터 19일까지 2주간 충남의 330개 업소를 대상으로 모니터링을 했습니다.
네.
업종은 제조업, 도소매업, 숙박 및 음식점업, 서비스업 이렇게 4개 업종으로 대분류를 했고요. 15개 시군 전 지역에 고르게 표본을 구성을 했습니다. 조사 내용은 크게 체감 경기 변화, 피해 정도, 대처 방안, 희망 시책 이렇게 4개 분야로 구성을 했습니다.
네.
먼저 체감 경기 변화에서는 81.2%가 나빠졌다, 16.1%가 비슷하다, 매우 적지만 1.5%의 분들도 좋아졌다라는 응답을 하셨습니다.
네.
저희보다 앞서서 다른 기관에서 실시를 했던 조사에서는 소상공인의 98%가 경기가 나빠졌다 이렇게 응답을 해서 언뜻 보면 충남이 타격이 덜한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응답지 구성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네. 네.
다른 기관의 설문은 응답지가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경기가 나빠졌냐 좋아졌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지만 저희는 코로나19 사태 발생 이전인 작년 11월을 이제 비교 시점으로 해서요.
네.
선택지에 비슷하다, 잘 모르겠다 이런 이제 구성을 넣어서 좀 더 응답지를 풍부하게 구성을 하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번 결과의 81.2%가 더 심각하게 체감하고 있는 경기 악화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비슷하다, 잘 모르겠다 이런 응답이 나온 한 17.3%가 되거든요.
예.
이 부분은 이미 경기 악화에 매우 지쳐있는 충남 소상공인의 모습이 엿보이는 응답이 아닐까 합니다.
네.
예, 다음으로 체감 경기 악화로 인한 피해로는 이제 복수 응답을 받아서요. 매출액 감소, 이용객 감소 이 부분이 모두 한 88% 정도가 나와서 공통적으로 매출 감소, 손님 감소를 이제 체감하고 계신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예.
여기에다가 영업활동 차질, 그다음에 예약 취소 이 부분도 20% 정도 이제 20% 전후로 언급이 되었습니다.
예. 그렇다면 업종별로는 어떤 업종들이 더 큰 타격을 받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예, 업종별로는 숙박 및 음식점업이 93%로 이제 가장 높게 나왔고요.
네.
서비스업이 88%, 도소매업 77%, 제조업이 67% 이런 순으로 이제 체감 경기 악화를 응답을 하셨습니다. 즉 생활 밀접 업종일수록 소상공인의 체감적 타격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예, 규모가 작은 영세업종들 위주로 더 타격이 크군요.
그렇죠.
예. 이 코로나19 확산에 따라 소상공인들 역시 그 위생용품을 착용하거나 또 손소독제를 비치하거나 하는 등 나름대로 대처는 하고 있는데 현재 이 소상공인들의 대처 상황은 어떻죠?
네. 예, 이것도 보수 응답으로 이제 응답을 받았는데요.
네.
한 82%의 소상공인은 앵커님 말씀대로 마스크를 착용한다든지 손 소독제를 비치한다든지 이렇게 최소한의 자구책으로 대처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좀 더 적극적으로 영업시간을 단축하시는 분도 15% 정도 나왔고 임시 휴업을 한다는 분들도 한 4% 정도가 나왔습니다.
네.
한 16%의 소상공인 분들은 배달이나 온라인 영업 강화 이런 방식으로 좀 더 슬기롭게 대처하는 모습도 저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소상공인분 대부분이 이제 몇 가지 대처를 함께 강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즉 마스크를 착용을 하면서 영업시간을 단축한다 이런 식으로요.
네. 네.
근데 이제 주목할 만한 점은 특별한 대처가 없다를 응답하신 소상공인이 33%로 나왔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마스크는 하고 있지만 이외에는 특별한 방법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응답을 하신 거죠.
네.
지난 주말을 기점으로 코로나19가 모니터링 기간보다 이제 한층 심각한 수준으로 들어선 만큼 행정과 상인회 중심으로 해서 좀 더 적극적인 대응 지침 안내, 그다음에 수시 점검, 여기에 방역 강화를 통해서 내 가게 안은 소상공인이 지키지만 골목 상권은 행정과 상인회가 함께 지킨다.
네.
이런 방식으로 나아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 요즘 정부의 지침도 그 개인의 위생과 관련된 지침들이 많죠. 이렇게 업소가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지침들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부분에 대한 안내 좀 적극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고 무슨 물자가 필요하다면 좀 지원도 좀 해줘야 되고 그럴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네.
예. 이렇게 코로나19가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면서 이제 매출의 직격탄을 맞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구제할 수 있는 그 정부나 기관, 지방자치단체 또 관계기관들의 정책이 뒤따라야 할 텐데 현재 그 소상공인들이 가장 희망하는 지원책에 대한 조사도 이번에 하셨죠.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예, 예. 네, 소상공인 분들이 가장 많이 요구하신 지원책은 한 70% 정도가 공통적으로 피해 업소 및 업종에 대한 긴급 경영 안정자금 융자였습니다.
예.
이제 다음으로는 전 업종에 대한, 그다음 전 지역에 대한 신용등급 무관 특례보증, 그 다음으로는 확진자 발생 경유 지역에 대한 특별 저리자금 융자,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와서요.
네.
응답자의 절반 이상은 공통적으로 자금 관련 지원을 이제 희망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특히 이제 우한 교민 생활시설이 있었던 아산시는 피해 업소 이제 업종에 대한 긴급자금 융자, 그리고 확진자 발생 경유 지역에 대한 저리자금 융자 요구가 높은 것으로 나와서 높은 시민 의식을 보여주었던 그 이면에는 이제 아산시에 대한 근거 없던 이제 소문, 품평으로 고통받고 있던 소상공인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결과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이 아산시에 대해서는 전 국민들이 좀 관심을 가져줘야 됩니다. 그 아산으로 좀 관광도 가시고 하셔야죠.
네, 그렇죠.
예.
예.
모든 업종에서 긴급 경영자금 융자 지원을 1순위로 희망을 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예, 정확히는 피해 업소 및 업종에 대한 긴급 경영자금 융자인데요.
네.
이제 지금처럼 수출 자제 분위기가 확대가 되고 또 이로 인한 소비 위축으로 인해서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 오프라인 소상공인에게 경영자금 융자는 이제 소상공인 본인이 이제 필요한 곳부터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직접적이고 활용도와 만족도가 높은 지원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2순위로 그 전 업종 및 지역에 대한 자금 지원이 이제 언급된 것을 보면 결국 이제 산업이란 게 많은 부분 연관되어서 움직이는 만큼 결국 우리 업종도 시차를 두고 연쇄적으로 영향이 오겠구나라고 우려하고 있는 소상공인의 위기감도 읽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무엇보다도 이번 모니터링을 통해서 그 소상공인들이 희망하는 지원 방향, 정책 이런 것들을 당국이 좀 제대로 읽고 지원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소상공인들은 이 특화된 경영안정자금 또 일시적 경영안정자금 지원이 꼭 필요하다는 입장이죠.
그렇습니다. 모든 업종에서 긴급 경영자금 지원을 가장 많이 희망을 했지만, 근데 또 이 순위를 보면 업종별로 특성이 약간씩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네.
제조업은 이제 납세 연장이나 그 징수 유예를 이제 하는 세제 지원을 두 번째로 많이 희망을 하셨고, 서비스업은 신용 등급과는 무관한 특례 보증, 나머지 두 개 업종은 특별 저리자금 융자 이렇게 이제 희망을 하셨습니다.
네.
좀 더 면밀한 조사를 통해서 업종별로 어떤 지원을 실시해야 될지를 이제 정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외에도 관광업 분야를 보면 관광기금을 활용한 특별 융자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관련 업종에 특화한 경영 안정자금 지원도 좋은 사례인 것 같습니다.
예, 이것 또한 좌고우면 하다가 시간 보내지 말고 골든타임 내에 즉각적으로 아주 과감하게 좀 지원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 세제 지원과 전통시장이나 상점가에 대한 특별 방역, 또 지역화폐 발행 확대를 통한 소비 유도, 이런 종합적인 지원책도 필요한 상황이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이 소상공인들이 본인들이 취할 수 있는 자구책은 이제 이미 거의 다 하고 계신 걸로 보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지난 주말부터 급속한 상황 변화로 이제 방역의 중요성이 더욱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대학가, 전통시장 상점가, 터미널 이런 곳에 대해서 이제 이미 각 지자체에서 특별 방역을 진행을 하고 계실 텐데요. 특히 이제 전통시장, 상점가 특별 방역의 요구가 높았던 충남 내 시군은 5곳이 있었습니다.
네.
예산, 홍성, 금산, 서천, 태안 이렇게 5개 지역에서는 전통시장 방역에 관심이 높았던 만큼 좀 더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생계비 지원의 요구도 있었거든요.
예.
숙박 및 음식점업에서는 그 요구가 상대적으로 높았습니다. 이 업종은 확진자 경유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고 일단 노출이 되면 2주간 휴업하고 그 이후에도 계속 영향이 그 매출액 타격으로 이어지게 되므로 생계에 대한 직접적인 걱정을 하는 그 모습이 반영된 결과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그 피해 업소에 대해서는 생계비 지원 같은 직접적 그 지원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얼마 전 아산시에서도 위축된 지역경제 조기 회복 그리고 경기 진작을 위해서 지역 화폐를 대폭 확대를 했는데 일시적인 인센티브 확대를 통해서 소비 심리를 되살리는 마중물 역할에는 매우 좋은 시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더불어 조금 다른 시각이긴 한데요. 이제 소상공인의 가장 큰 부담은 결국 임대료입니다. 이제 얼마 전 서울시에서 시행하는 그 지하상가 임대료 납부 유예나 관리비 감면 또 이제 임대료를 줄여주는 시책이 있거든요.
네. 네.
민간에서도 이런 비슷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는데 전주시 한옥마을의 이제 상가 건물주분들이 펼치고 있는 임대료 10% 인하 운동은 지금 이 고비를 함께 이겨내자라는 의미에서 던지는 메시지가 매우 큰 사례입니다.
네.
아산에서도 비슷한 사례를 보았는데 강제할 수는 없지만 그 파급력, 경제적, 사회적 측면에서 매우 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서로 도우면 쉽게 극복할 수 있죠. 예.
그렇죠.
예. 앞으로 또 충남연구원 차원에서는 어떤 노력 해나가실 계획이십니까?
예, 저희 연구원의 이제 연구 결과를 통해서 충남의 소상공인 분들을 위한 다양한 시책들이 마련이 되어 왔습니다.
네.
예를 들어 소상공인 사회보험료 지원이나 보부상 콜센터 이런 것들도 저희 연구를 통해서 이제 시행이 되고 있는 시책이거든요.
예.
다음번에도 이제 계속해서 이런 조사를 통해서 좀 더 구체적이고 좀 구체적인 희망사항을 수렴을 하고 이를 정책화해가는 노력을 해갈 계획이고요.
네.
지금 또 저희 연구원에서 코로나19 대응하는 연구 추진단을 구성을 해서 관련된 연구 수요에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다양한 분야의 피해, 그다음에 대응 방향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예.
충남연구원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충남 소상공인들의 피해와 관련해 충남연구원 이민정 경제산업연구실장과 말씀 나눴습니다. 종합브리핑입니다. 충청투데이는 추가 확진 없지만 접촉 규모 늘어 충청 코로나 최대 고비란 타이틀로 충청권에서 코로나19 추가 확진자는 나오지 않았지만 접촉자 및 접촉 의심 사례 등의 증가로 지역사회 감염 본격화의 위험성이 더욱 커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대전일보는 제 기능 못하는 컨트롤타워, 불안감 더 키운다란 기사를 실었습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기술의 이재은, 구성 조미연, 제작과 진행의 방석준이었습니다. 2월 25일 화요일 방송 여기서 마칩니다. 행복하고 평화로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